해야지 뭐. 아, 할 것도 없어.
아, 나 스트리밍 뭐 하겠다. 너무 어렵다.
어려워?
그루터기도 또
에.
아 역시 저 새끼.
쳤네.
나 털려가지고 못해 내가.
한 방이면 충분해.
헤로 잘해. 그리고
전투 시작.
예, 재미발. 어, 감동. 왜 이렇게 나 잘한다는 사람이 많아? 왜 이렇게 감동스럽게?
내가 더 해라.
완전, 완전 가슴 벅찬데?
가슴 벅차대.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아. 나 버스, 버스 타야지, 버스.
난 독일님 더블.
저격수야. 어설픈.
어, 제발.
적을 처치했습니다. 승리.
아이,
이게 너무 사기야.
이 사기캐예요, 사기캐, 사기캐.
<laughs>
곧 전투가 시작됩니다.
빰, 빰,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나는 하는 게 없다.
빰, 빰.
릴리야, 근데
유난히
어디 갔어?
야, 뭐야, 릴리 어디 갔어?
뜨거웠던, 잡아줬던 당신은.
엄크 떴나봐, 엄크.
엄크?
한 방에
그런 거 같은데?
그러지 않을까?
일. 전투 시작.
아까 저한테 한 대 맞고 갑자기 움직임이 없어졌어. 그 뭐지?
아, 씨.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오, 힘이
떠,
싫어?
기네.
남아 있어. 아, 저거 내가 많이 당하던데. 삼 대 이네?
나는 하는 게 없다.
아, 독일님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다 잡아드리겠습니다.
맨 먼저 죽어.
진짜 엉클 떴나? 야 진짜 릴리 엉클 떴나? 왜 왜?
<laughs> 갑자기 말 없어졌잖아요, 게임하다가.
왜지? 이상한 거지? 어? 그니까 갑자기 껐어.
엄크겠죠, 그럼.
아, 나 위도우 안 한지 너무 오래됐는데.
쉣.
두 명은 잡을 수
어, 맞나?
그룹을 초대를 거절했어.
있으려나?
아니, 얘, 뭐지? 오버워치는 들어와 있는데?
아 노트북 껍데기만 닫은 거 같아 내가 봤을 때.
엄크 각입니다, 형님들.
엄크인데, 엄크?
히익 사기캐임.
저격수야.
어, 네, 나이스.
오,
진짜 야,
아, 뭐야, 미친.
히익 사기캐라니까요, 히익이?
점수 삼 대
다홍빛도 사기캐야.
곧 전투가 시작됩니다.
인정, 옆치기 장애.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난 디치했어. 나 디치했어. <laughs>
어, 릴리, 릴리님 껐다.
내려와.
어, 껐어.
좀 됐는데 뜬지.
얘 초대했는데 거절하던데?
남아 있어,
받을 때까지 해주세요.
남아,
삼, 이, 일.
남아 있어.
전투 시작.
헐, 뭐야. 내, 내 그룹은 초대를 받지도 않다니.
아, 진짜.
금 풀고 있었어.
뭐야, 또 나한테 왜 그래?
나한테 왜 그래.
안녕.
한 명은 잡을 수 있어요.
직업백 안 팔아?
아, 쟤 베타 유저야? 독일이?
점수
베타 때부터 했네?
지구백 안 팔아?
영. 곧 전투가 시작됩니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어.
왜?
어.
지구백 안 팔아?
나 라인 망치 백이십일 때부터 했어.
<laughs> 와, 노아르?
지구백 안 팔아?
저거
너 안
지구백 안 팔아?
그 팩, 팩 사면 좋아요.
이쁘던데 나.
야, 헤루야.
육만 구천 원짜리.
어?
<laughs>
지 사공삼 오만 원이야, 지금.
아, 지마켓에서 삼십 퍼센트 세일하더라 봤어.
어, 빨리 사. 살라면.
근데 그거 높지 않아? 그 오버 오버 버튼 넓지 파 넓지 파면 사게.
어?
적이 도착했어.
나 그거 살 건데, 또.
저
아, 쟤 한 방이야.
어설픈.
헤로. 헤로 한 방이야.
아, 이거.
야!
<laughs>
아!
지금
사 대 일.
<laughs> 개웃기네.
소리 지르는 거 봐.
곧 전투가
나는 돼지 벽이다.
실화냐?
선택하십시오.
실화냐?
아, 싱크님 그거 한 번, 아, 진짜 한 대를 못 때려가지고.
저 아니에요? 저도 한 대인데?
<laughs>
아니야, 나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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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 싱크님, 싱크님.
나, 나.
싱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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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배기한테 때리니까 안 죽어. 거지 같다.
오소이.
삼, 충분히. 일. 전투 시작.
오소이. 어우, 씨발, 쫄았다.
와!
뭐야?
오다들.
방, 방금 맞은 사람 손.
존나 쫄았다. 하이! 나
아,
<laughs>
아니야. 나 아니야.
와, 잠시만.
아니, 독일님 그냥 죽어요.
잠시만, 나 죽어.
와, 나.
아, 야, 잠깐만, 나 올라온다. 아.
와, 뒤에 뭐 있다.
뭐 어디야? 어디야?
와우, 씨. 뒤에, 뒤에, 뒤에.
아 뭐야 뚝배기대.
오, 잠시만.
나 십사 센티미터 바꿔야겠다.
뭐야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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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싱크 필! 왼쪽! 다음님 왼쪽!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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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야, 밖에 있어요, 그냥.
아, 나 못하겠어, 위도우.
했 어
그거 좀 조련하게 해야 돼요.
우리 여섯 명인데 그냥 빠져하면 안 되나?
한번
아유, 너 말고 이거 이거 마이크 마이크.
헤야 플레이어.
<laughs> 사기캐 꺼낼 거예요. <laughs> 아이씨.
헤야 플레이어래, 미친.
한 방이면 삼, 충분히.
이도 감도가 오십으로 해놓자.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 이거.
아, 야, 잠깐만.
와우. 헤로 뭐냐?
이거 뭐냐?
헤로 뭐하는, 헤로 에임 상태가?
뭐 하는 애냐?
어? 나 감도 낮췄잖아.
개피 개피 나이스.
아, 진짜.
누가, 누가 낮추라 해가지고.
뭐야 한 명 한 명 어디가?
어딘가에 있겠지.
울베 쪽. 울베 쪽에 있지 않아?
Good 네가 없어도 everything is good.
울베 쪽에 있다. 픽, 어.
네가 있어도.
나한테 낚시, 나한테 낚였어. 나한테 낚였어.
싱크형 어그로 내 게이들?
게이드?
야, 나 고감도 쓴다.
나보고 있으니까 옆이잖아.
고감도 쓴다. 긴장 타라.
쓰든 말든
간다.
잡아드리겠습니다.
이디피아이, 이디피아이 삼천사백 한다.
에리건 패시브 바뀌었냐?
나 삼만 오천 한다.
평타가 범위냐?
잡아드리겠습니다. 테스코, 테스코. 갑니다.
아니, 나 어- 어쩐지 마우스가 잘 안 움직이더라.
아, 나 패드 새로 사야겠는데? 왜 이렇게 안 미끄러지?
아, 어쩐지 마우스가 안 움직여. 디피아이 잘못 설정해놨었어.
오우.
싱크 형 죽지 마. 주면 거기 거기 엄청 잘해. 그
저격수야. 어설픈 것.
뭐야, 이거 왜 이래? 아, 잠깐만.
처치했습니다.
어, 뭐야, 와우.
처치했습니다.
야, 나 갖다 때릴 때도
네가 없어도.
어쩐지 막 마우스가 안 돌아가더라, 잘.
오 대 삼.
저도 히잉님 이겨서 완전 놀라. 근데 역시나 그런 거였어.
운빨?
그
운빨이었나?
아니, 마우스가 안 돌아가길래 디피아이 기능을 한번 눌러봤는데, 안 돼.
세스코 어디가? 세스코 어디가?
야, 학살이 점수 왜 이러냐?
나한테 왜?
몇 점인데요?
왜, 왜, 왜?
이천오백까지 떨어져 있어.
충분히.
실력이에요, 실력.
저 이제 학살님이랑 하면 내가 내가 캡틴 칼픽이다 이제.
실력이야. 어, 실력이야.
학살 형한테 왜 그래?
와우, 퍼펙트!
아, 편해라.
퍼펙트.
저 어떻게 잡지?
네.
두 명이 날 한 번에 때렸어.
와.
저 어떻게 잡지? 뭐야?
오.
오길래!
아, 뭐야?
수고.
아, 가라.
아니, 아니, 옆에, 옆에 사람이 배그하면서
야, 이거 끝났잖아. 이건 내가, 내가 지잖아.
응.
야, 독일이 그냥 왼쪽으로 탔어. 이거 태어났어.
어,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누나, 누나, 홍비 누나 뒤에, 홍비 누나 뒤에, 뒤에, 뒤에.
알아, 알아, 알아. 안다고! 안다고!
자, 가자. 버스 가자.
어디야? 어디야? 뭐야?
와, 지렸다.
뭐야?
감동 실화야?
감동실화.
홍빛가시다.
와, 홍스쿼드
뭐야?
아이잖아, 어디.
나왔다. 홍스쿼드.
나왔다.
홍스쿼드.
나왔다. 나올 게 나왔다.
와, 나 방금 놀랐다.
나올 게 나왔다.
홍스쿼드 나왔다.
갔네, 잘 가라.
홍야, 홍야, 홍야 플레이어. 홍야 플레이어.
아,
빵!
아유, 홍야 말고
괜찮다, 발란더 웃겼다.
홍어 플레이어, 홍어 플레이어.
아이씨.
홍어 플레이어 갑시다.
아, 아이고, 웃겨라.
나 이제
아.
아!
힘들었지.
아, 야, 잠깐만. 나 키고 있었는데.
세스코 다시 나왔어요.
두 명 삼.
게임과 음악만 하면 손놀지 마. 음,
적을 도착했어.
칼라비, 음, 음.
뒤가 니 뒤. 오케이. 거기. 어, 있잖아. 거기 왼쪽에.
저격수야.
머리 좀. 야!
야, 가,
안 죽냐고!
<laughs>
어, 뭐야?
뭐야, 이거?
홍스쿼드.
어, 어?
어, 뭐야?
뭐야, 이거.
아싸! 더 썰게!
어딨어? 어딨어?
시끄러. 제발.
아, 나,
가나요?
한 대만, 한 대만, 한 대만, 한 대만. 한 대만 맞으면 이겨.
아,
됐어.
아.
아!
육 대 사.
아, 아, 나 진짜.
역성 가자, 역성 가자.
<laughs>
아, 존나 웃기네.
곧 전투가 시작됩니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고민 없이 하루 종일 음, 음.
아, 재밌다.
집에 가서 날래
아이고.
아니, 왜 안 맞아?
프리파사.
아이고,
아니, 왜 안 맞냐고.
아까 학살이랑, 학살이랑 카이저랑, 누구야?
하는 게 아니라
미라지랑 듀오하다가 미라지 튀었는데, 상대팀 미라지 나와가지고 미라지가 학살이 개털던데?
한 방에
뭐라고?
<laughs>
일. 전투 시작.
아, 나 사천팔백이 맞는 것 같아.
아이고, 웃겨라.
어? 잘가?
싫어요?
전사했습니다.
응? 게이드?
싫어요?
칼퇴근 게이드? <laughs>
아, 되게 씨.
칼퇴근이래. <laughs> 거의 아르한급 칼퇴근. 아,
어, 너도
어,
뭐야?
칼퇴해.
뭐야?
뭐야?
너도 칼퇴해.
<laughs>
너도 칼퇴해.
홍피님 지금 그거 했어.
아우, 두 명 미쳤네.
각성했어.
너도 칼퇴해.
독일이 어딨냐? 맛집 어딨니?
독일이 어디
맛집.
우리, 우리 쪽에
있겠지?
더 빼봤어.
있다. 우리 쪽, 우리 쪽, 우리 쪽.
우리 베이스, 우리 베이스, 우리 베이스.
님배쪽, 님배쪽.
제발 제발 제발. 한 명만 한 명만 한 명만.
우리 쪽에 있었는데 어디 갔냐?
점령, 점령, 점령 있는데 저 힐
옳지.
뭐야? 트래킹 뭐야?
나이스.
아까비.
점수 칠 대
트래킹 뭐야?
다음 판 맥크리전 가죠.
곧 전투가 시작됩니다.
나 맥크리전 지는데 그럼?
아, 나 맥크리 개
가죠.
나는
못해.
맥크리전 가죠.
미라지니까 맥크리 잘한다. 나는 미라지잖아.
어, 저는 저희 팀에 헤루님이랑 싱크님이 있으면 좋겠어요.
네?
왜?
왜? <laughs> 나 못해.
왜요? 나 왜?
그나마, 그나마 여기 사람들 중에서 맥크리 좀 한다?
나 아무 말도 안 했어.
응?
오 분 남았습니다.
시작.
오 분 남았다고? 뭘 오 분이 남아?
한 판.
뭐가 오 분 남아? 아, 가려져서 안 보여, 난.
아, 까비. 와, 진짜 이거 잡는 건데.
와우.
두 명 미쳤다.
아, 진짜 개빡치네.
입딜 보소.
어, 뭐야, 쐈는데. 와.
아, 선.
으, 죽지 않아.
아,
영웅은 죽지 않아요.
원래 그런 거는 위도우 칠십육이, 위도우 칠십육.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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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컨셉은 위도 칠십육.
위도우 칠십육.
아니, 안 맞아. <laughs> 아니, 안 맞아.
점수 팔 대 사.
아, 이거 웃겨라.
근데 이거 언제까지 하는 거야?
몰라, 십 점 내기 이거 봐.
구점이야,
설마.
십 점 내기 아니야?
설, 설마 이십 점 내기야?
구점이야, 구점.
빰, 빰,
구 점?
아, 구 점이야, 구 점.
빠바밤, 빰.
구 점 일 점 남았다.
일 점 남았네.
그럼 나머지 다 이기면 돼.
오.
야, 이기고 끝내자. <laughs>
나머, 나머지 다 이기면 돼.
우리, 우리가 이겨보자. 우리가 이기고 끝내자, 빨리.
한 방에 삼, 충분히 일.
아, 브리스거해?
전투 시작. 매치 포인트.
뭐야, 어디 갔어?
오.
와우.
와우.
아 진짜 뭐야.
그
나는 위도우 존나 못해.
해골이 두 개 보여요.
난 위도우 존나 못해.
나도 못해요.
저격수야. 내게 맡겨.
끝났다.
아.
힐 봐.
누구야? 웬 담배 냄새가 있다고로. 아이고, 흡연실 문이 안 닫혔네.
최고의 플레이.
<laughs>
<laughs>
아이고.
아이고, 흡연실 문이 안 닫혔네.
아이.
봐.
아! 내 팥찌!
와, 파츠 안 보여준다. 와.
일단 누구야?
전투가 시작됩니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맥 아니야?
왜 위도우야?
맥크리전 하자고?
준영이라고 예상해봅니다.
위도우 하는 거야?
둠피 해볼까, 둠피?
둠피전?
둠피전 삼 대삼 후어이 혼자 남아서 다 죽였던데?
둠피, 둠피 모르는데.
피전? 냉전이네.
곧 전투가 시작됩니다.
혹시 히스쿼드라고 아세요?
<laughs>
몰라요.
맥크리라.
히스코드. <laughs> 히,
몰라요.
근데 히히 카드는 알아요.
히히카드.
<laughs> 한산 사람은 알 거야.
히히카드가 뭐야?
정의는 저절로
히히카.
양심껏 성강은 쓰지 맙시다.
아, 씨, 맞다.
양심껏.
양심껏 성강은 쓰지 맙시다.
꼼짝 말라고.
양심이 있다면.
나 그거 없으면 못 맞추는데.
<laughs> 그거 없으면 못 맞추는데.
<laughs> 그거 없으면 못 맞춘다고?
야, 나도 못 맞춰.
에? 와우, 히.
적을 처치했습니다.
히 개피.
아군이 전사했습니다.
잡았어.
베루야, 옆에, 옆에!
아, 아.
아.
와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아래쪽에 있다, 아래쪽에.
독일님, 준영 필이거든요? 두 대만 때려.
한 대만 때려.
어디
지금 주명 한 대
그나마
모르겠어.
툭 치면 돼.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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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좀 깎아놨어.
한 대 톡 쳐. 두 명은 위에 있는데?
그
빼기 한 대만 맞춰요, 준영.
주명 한 대만. 주명 한 대만 한 대만 한 대만.
예, 맞지 않아.
어떻게 다 빗나가냐? <laughs>
점수 일 대
<laughs>
웃는, 웃는 거 봐.
기적의
영.
아, 존나 웃기.
곧 전투가 시작됩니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그럴 수 있어요.
그럴 수 있어. 야, 독일이 벌써 은장대 가네. 아, 내가 못 따라잡았어.
야, 나 곧 있으면 은장이야. <laughs>
야, 야, 이,
야, 실제로 거의 은장이네. 와.
이랩만 올리면 되네.
삼 렙, 삼 렙.
삼 렙이야, 삼 렙.
아, 삼 렙, 삼 렙.
전투 시작.
열세 개는 짜져 있겠습니다.
구백일. 어?
실례 좀 하지.
만화는 짜져 있을게요.
진진짜라 지리지리자.
악당들이다. 조심해.
진진짜라 지리지리자.
그거 내가
아파 죽겠네.
어 뭐야, 헤드 막 헤드 때려.
섬광 빼놓고.
아니, 섬광 쓰지 마세요.
아, 맞다. 나 이거 안
왜 쏘냐, 임마.
아, 맞다.
아니, 님들 섬광을 쓰지 마세요, 제발.
아니, 아, 나 모르겠네 진짜.
점수 이 대 영.
당신도 섬광은 쓰지 맙시다, 님들.
야, 나 섬광 빼고 들어갔어. 근데 넌 왜 쓰냐, 임마.
그 누가 섬광 던지길래 나도 그냥 던져봤는데 니가 맞았어.
이제 끝난다.
뚝배기 털어버려야지.
뭐야, 가는 거야?
네.
잘 가.
아, 주명 내가 개피 만들어놨는데 못 죽였네.
왜 안 가?
아쉬워라.
이대오.
정의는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
바이바이.
일. 전투
빠빠.
왜 안 가?
준영 몇 분 남았길래 그래?
나가.
저 오 분 남았다 했었는데 아까.
나가.
네, 끝났어요 그냥. 계속 꺼요.
악당들 조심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뭐야? 어, 미안해. <laughs> 아.
뭐야 이거?
이 대 일.
뭐하냐?
곧 전투가 시작됩니다. 영웅을 선택.
집안에서 지르면 아빠한테 뒤지게 쳐맞는데 나는.
아, 이리로 갈래. 어차피 저긴데.
어, 뭐야?
머리 쓸어서 돌려야지.
독일이가 방탕이어서.
형만 잡으면 되네.
전투 시작.
스쿼드 갑니다.
뭔 squad?
히스쿼드.
T squad.
아, 뭐야?
뭐야, 양옆에서 뭐 하는 거야 이게?
히스쿼드, 히스쿼드.
나도 모르고.
삼 대 일.
누가 내 껍질 다 먹었어.
곧 전투가 시작됩니다.
가세요, 빨리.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이건 삼광각이야.
성강이야.
섬광은 쓰면 재미가 없죠.
어, 맞, 그거 맞지 않아? 뭐, 써봐야 돼.
나, 나도 모르게 사람 만나면은 이가 쓰기 쓰기.
정의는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
일. 전투 시작.
되게 세다. 짱짱하다.
경쟁할 사람 hi.
Hi!
아, 아파라. 아, 경쟁할 사람.
아, 죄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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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
적을 처치했습니다.
조건만 사요. 사람 만나면 일단.
아이. 너무하네.
에, 자꾸 떨어져.
응, 안 돼?
전사했습니다.
아, 씨, 피 없는데?
제 한피 딱딱딱피.
서로 한 대, 서로 한 대, 서로 한 대.
서로 한 대요.
<laughs> 거기서 이 새끼야. 아,
나한테는 안 돼.
사 대 일.
어, 아까 칼퇴하신 분이 누구더라?
아, 너 뒤졌어. 빡게 만다.
<laughs>
진짜 뒤졌다. 빡게 만다.
어, 뭐 있어? 다크나이트는 뭐냐?
다크나이트.
다크나이트?
쿠노이치는 또 뭐고? 뭐 이름이 뭐 이렇게 뭐 허사.
허접, 허접하네 미친.
만원 충전해서 늑변할까?
아유 진짜 아들 옷 때문에. 아이고 하자 게임.
정신 똑바로 차리라.
야, 삼 대 호카게 어때? 시리, 호카게 시리즈 어때? 호카게 시리즈 어때?
어.
아우, 나, 나 이렇게 있으면 뒷 똑배기 털려. 대가리! 야,
이거 아니잖아. 이건 좀 아니잖아.
오늘 나 어딜 도망가?
어, 딜도 망가세요.
어? 뭐야, 헤드 왜 이렇게 잘 맞냐?
사 대
나?
아니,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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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곧 전투가 시작됩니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여자라고 안 봐주네.
날씨? 머리 뭐야?
키 어디 갔음?
없.
빡빡이 없냐?
가차 없어요.
야, 헤루야, 헤루야, 내가 알아낸 거 있어.
맞다, 여잔 탈모 없지?
뭐?
그, crosshair를 최대한 작고 눈에 띄게 하면 더 잘 맞아.
정의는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
누가 그래?
다이아 플레이어가 그래.
Crosshair를 뭐?
최대한 작고, 작고 눈에 잘 띄게. 작은데 눈에 잘 띄게 하면 잘 맞아. 여기, 여기로 누구 온다?
아.
아군이 전사했습니다.
와, 나 피, 나 필.
아, 야, 야! 아!
미안해요.
아.
아, 너랑 안 놀아.
독일이. 아이, 미안해요. 아이, 독일아, 나 살려줘.
내가 얼마?
에? 뭐야, 이거.
사 대
아이, 누나. <laughs> 왜 이래요.
바이.
곧 전투가 시작됩니다.
아, 어디가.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Please don't move.
어, 뭐야. 나 조준선 안 보여.
안 보여? Alt Z 눌렀어?
어. Alt, 어, Alt Z 눌렀는데 하필이면 Alt Z가 또 지포스 익스피리언스야.
정의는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
망했어. 아, 껐다 다시 켤게.
전투 시작.
어, 씨발, <laughs> 삼 대 일이다. 어, 씨발, 삼 대 일이다.
예. 싱크 괴롭혀라.
내가 괴롭혀질까? 과연? 괴롭혀질 것 같아요.
괴롭혀라.
그래, 한 놈 죽였다.
뭐야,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laughs>
아, 또 삼강 쓰네.
예. 싱크 죽여라.
오 대 삼.
클림, 저 옆 팀으로 옮겨주세요.
곧 전투가 시작됩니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니야, 헤로 왔어.
와, 이 대이 가자, 그냥.
해로 그룹 와든 그룹 초대하는데? <laughs> 삼 대 이.
아, 헤로가 저쪽 같아. 독일아, 우리 둘이 이겨야 돼.
아.
어, 예.
왜?
어이! 저리 가!
<laughs> 완전
관전으로 꺼줘. <laughs>
정의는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
일. 전투 시작.
삼 대 일인데, 삼 대 일인데 섬광은 써주게 해주는 게 인지상정 아닌가?
뭔 삼 대 일이야.
인상적 아니야.
아까, 아까, 아까.
아. 오.
뭐야, 히.
아까 삼 대 일.
나한테 왜 그래?
어우, 참는다고?
<laughs>
왜, 왜, 왜?
왜 접어?
왜 접어? 어? 어, 식 도망갔음.
뭐.
자존심, 자존심 그거했다고. 스크래치 났다고.
으이씨 깜짝아!
아,
아 맞다, 이거 던지면 안 되지.
꼼짝 마라.
야, 어딨어, 어딨어.
<laughs> 맞다, 이거 던지면 안 되지.
맞다, 이거 던지면 안 되지.
<laughs> 맞다, 저기야.
아우, 독일이 완샷!
어.
오 대 사.
아하.
힝, 너무해라.
곧 전투가 시작됩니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 그럴 수 있지.
너 가게?
반동회복.
돈이 없냐? 그럼. 놀랍다 진짜.
놀랍다, 진짜.
놀랍다, 진짜.
아, 개웃기네.
놀랍구만.
놀라워.
<laughs>
정의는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
일.
아, 오케이.
희가 무슨 자살을 하니.
희, 희익님의 개인 화면 보도록.
야, 희, 야, 희가 우리 경쟁전이나 할까? 양학 좀 하면서 기분 좀 풀어볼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기분 좀 풀어볼까?
뭔데? 뭔데? 아, 아가씨 대답부터 술 취했어요.
어, 어디가?
대나무 같은 승리하네.
아, 왜 이렇게 빗나가냐?
설마, 설마.
아, 나한테 왜 이래?
나한테 왜 이러세요, 누나는?
너도, 너가, 너가 먼저 이렇게 했잖아.
아,
나는 안 때렸다.
아,
너가 먼저 때렸다.
육 대 사. 곧 전투가 시작됩니다.
생겨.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나는 안 때렸단 말이야.
무지결백.
또 먼저 때렸어.
아, 우리 경쟁전이나 돌릴까? 어제 멤버 거의 그대로인데.
정의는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
일. 전투 시작.
보고 있어요, 이미.
제 개인 화면도 보면은 싱크가 먼저 때린 거 보입니다.
양옆으로 오는데 이게 안 때리게 생겼어?
어, 안 때리게 생겼지.
뻔뻔.
<laughs> 뻔뻔하지.
오, 봤다.
야, 뒤로 오지 마라.
아, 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히, 개피, 개피, 한 대야.
아 참말로.
아, 야, 독일아, 뒤에 조심.
독일아, 뒤로 오지 마.
여긴 heal pack이 없어.
아까 뒤에 있었는데 어디 갔지?
이거 나 섬광 써도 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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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laughs>
독일아, 뒤 조심. 야, 독일아, 뒤는 내가 봐줄게. 앞에만 봐.
오케이.
앞에 있다.
응?
아, 독일아, 그, 어.
어디 있는겨?
잘 찾아봐.
뭐 안 보이는데?
독일아.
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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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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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그쪽.
빠밤
나이스!
아!
대가리. 어, 위에 있다.
빠밤.
야, 삼십 초만, 삼십 초만 튀자.
서로 한 방이야, 서로 한 방.
삼십 초만 튀자. 근데 쟤도 한 방이야, 참고로.
서로 한 방이야, 서로 한 방이야.
서로 한 방이야. 왼쪽에 있다.
왼쪽에 온다, 왼쪽 온다.
왼쪽에 온다.
승.
아이고! 아,
예.
점수 칠 대 사.
겁나 좋아하네.
곧 전투가 시작됩니다.
아, 아쉬워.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 가세요. 야, 메르시 한 방전이면 내가 이긴다, 이거. 메르시한테는 내, 나, 나만한 게 없지.
정의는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
일. 전투 시작.
독일아, 뭉쳐다니자, 우리. 웬만하면.
왼쪽에 뭘 봤어 나는.
아.
왼쪽에 뭘 봤어? 뭘 봤는지는 몰라.
악당들이다. 조심해.
야, 밑에 있다. 야, 한 방, 한 방, 뒤에.
적을 처치했습니다. 승리.
어?
어.
이걸 어떻게 졌을까, 우리는.
점수 팔 대 사.
<laughs>
곧 전투가 시작됩니다.
헤로 되게 좋아하는데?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laughs>
치적. 아, 치.
헤로 치적 나온다. <laughs> 헤로 치적 나왔고요.
야, 근데 보통 알피지 게임이 시작하면 그 선의 편에서 뭘 하는데 얘는 시작하자마자 사람을 베냐.
정의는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
일.
이 봐봐, 이 봐봐, 또 죽인다 또.
전투 시작. 매치 포인트.
<laughs>
매치 포인트라.
어?
매치 포인트.
제니.
오, 뭐야. 아이.
독일아, 독일아. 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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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베로.
아.
위에 있다,
뭔가, 뭔가를
꼼짝
위에 있다.
때렸다.
말라고. 조심해.
오.
아니, 아.
처치했습니다.
졌다, 졌어.
<laughs> 졌다, 졌어.
아니, 아, 독일님이 희 장.
처치했습니다.
될 수 있었는데.
눌렀는데.
빠져나 하러 가자, 그만하고.
추, 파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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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츠.
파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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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치.
아니면 개웃기겠다.
최고의
아.
예.
아니면 웃긴데, 아니면.
노, 잼.
아, 와우.
대가리 한 대 때렸는데.
<laughs>
독이랑 한 대를 못 맞춰.
와, 진짜 더럽게 못 쏘는구나.
아, 저때, 저때, 아, 나 죽었구나, 이 생각했는데, <laughs> 한 번에 안 맞추더라. <laughs>
고마해보려고.